나라에서 지원하는 수많은 복지 혜택들도 몰라서 지원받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민간 단체들이 취약계층 분들을 위해 지원하는 사업들이 훨씬 더 많지만 이 역시 몰라서 못하시는 경우가 더 많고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의료비 지원 사업입니다. 취약계층 분들의 자녀들 중 아프신 분이 있다면 어려운 살림에 치료비 또한 적지 않은 부담이 됩니다. 이번 사업은 국제구호개발 NGO 글로벌 쉐어에서 진행하는 사업인데요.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위기 취약 가정을 위한 긴급 의료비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기준 중위소득 60% 이하의 가정, 한부모 가정, 조손 가정, 차상위 가정, 국민 기초생활보장법상의 수급자 가정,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가 해당합니다. 만 18세 미만의 아동 청소년이 대상이고요. 지원받게 되는 금액은 1인당 긴급 의료비 100만원에서 500만원이 지원됩니다. 신청 방법은 신청서 및 개인정보 동의서를 이메일 신청 접수받습니다. 개인 및 기관 모두 접수 가능하시고요. 메일 제목에는 취약가정 긴급의료비 지원 사업이라고 필히 기재하셔야 합니다. 서류 접수 후에 진행 사항을 보면 먼저 1차 서류 심사, 그 다음 상담 방문 등 실태 조사가 들어갑니다. 그 이후에 지원 결정이 나면 의료비가 지원되고요. 이번 사업 장학금 지원 사업은 아니고요. 가족 구성원 내에 경제적 활동 능력이 있는 가정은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신청 사이트의 주소 등은 댓글과 더보기란 복지소식 앱에 올려놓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